일단 엔딩을 봤으니 이제 난이도를 카리스마로 해서 한번 보스를 도전해보는 맛이 또 있어야겠죠? 난이도 카리스마 적용됐고요. 이번에는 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아까는 좀 실수를 했죠?
だいぶ暗くなってきました。
못 피했잖아요? 과연 이거는 피하는 걸로도 과연 클리어가 가능할까를 보는 거예요.
ちょ っ と警戒した方 がいいかもしれません。
피하기만 하면 클리어가 가능한가, 아니면은 진짜 아이템이 받쳐줘야 하는가를 보려고 하는 거라서. 아, 새로운 조합이 또 열려요? 스킵하겠습니다. 자, 디버프를 걸고.
みんな、
好きだらけ。逃がさない。クレセントムーン。
警戒しろ。 強 烈なのが来そうだ。
근데 피 많이 다른데요?
こっちよ。このま ま戦うのちょっときついな。
아, 잠깐만요. 왜 안 돼? 아, 잠깐만요.
大変です。
순간 회피가 안 눌렸어.
何か来ます。
아,
錬金術の私ので何か来る。
스킵. 스킵 안 되니? 스킵. 아이씨, 개놈 새끼들아! 이거 중간에도 스킵이 돼야지. 아, 참나지. 아유.
なんだ。
왜죠? 도대체 왜죠? 스킵은 안 되는데 이거는 돼. 빠른 재생은 돼요. 기왕이면 스킵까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이거 디버프는 걸면 안 될 것 같아요. 디버프를 거는 delay 사이에 맞아서 죽거든요. 진짜 느려가지고. <laughs> 아닌가? 디버프 걸까? 아, 여유가 있나? 근데 별로 안 빠른 것 같은데. 2배속인 것 같긴 한데 막 그렇게 빠른 느낌 안 난다.
お前ら気張れよ。
카리스마 난이도에서 실수해서 죽었잖아요.
まとめて、なんか来そう。みんな気をつけて。
피하고
錬金術の力、一振り。
죽었거든요?
これなら大丈夫ですか。少し離れよう。
大変です。何か来ます。
当たらないって。
ごめん。
前に出る。
쟤도 죽었어요.
回復させるものは
これなら。
少し離れよう。
何か来ます。
当たらないって。
ドガーさん、どうしよう。
前に出る。いや。
결국 타이밍이네요. 스킵 되네요 여기는. 빨리 감기.
大変ですよ。
지금 브레이크 걸려있네요.
大変です。何か来ます。
뭐죠? <laughs> 어이가 없네. 끝났는데? 아까보다 더 빨리 잡았는데? <laughs> 존나 얼탱이가 없네? <laughs> 아니 아까보다 더 빨리 잡았어. 나 이 장면 너무 싫어 진짜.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다 그 흔히 말하는 그 주인공 성공의 발사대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야 되기는 해요. 주인공 성장의 발사대. 사실 약간 플라미가 약간 좀 엄마의 역할도 대신하는 느낌이 있었잖아요. 성우도 똑같고 <laughs> 엄마랑 성우도 똑같고 막 2기 시작되면은 유미아 2 시작되자마자 플라미 대체제 하나 만드는 거 아니야?
フラミ。失ったものは 取り戻 せない。でもそこから得た思いはこの胸に、魂に生き続けてる。
30살? 헐, 그 정도?
人が記憶を紡ぐのは過去へすがるためじゃない。未来へ進むためだ。
한 1년 뒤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설마 30살까지 가겠어? 뭐 개발 시간하고 똑같이 가져가나? 설마? 뒤로는 못 가나? 아, 뒤로 못 가네? 방어가 되는구나. 근데 빅토르 몇 살이에요? 나이 모르는데? 몇 살이야? <laughs> 뭐 그러면은 빅토르 뭐 28 될 수도 있고.
決着をつける。みんなの思いも乗せて。
근데 나름 이거 연출 좋다.
여주성우는 이거 하고서 목 안 나갔을까? 마지막 장면 <laughs> 너무 목 나갔을 것 같은데? 빠른 재생. 근데 결국은 그거를 알 수 있었네요. 이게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아까 그 보면은 이게 결국은 공격을 피하는 게 컴퓨터는 안 되고 사람은 되니까 결국 컴퓨터가 못 피해서 못 잡는다. 계류 성우는 나이가 많아서. <laughs> 유미아 성우는 젊잖아. 제가 지금 왜 끝까지 보냐면요, 혹시 뭐 엔딩이 뭐가 바뀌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안 바뀌겠지만
ラクーナ地方における調査任務は、バシリウスの顛末に関する報告書の提出をもって完了になった。高濃度もこの地で密かにアラディスに眠る謎を今後も一部の私たちはその時
僕は
私は
ユ ミヤ、国の監視下に。
이것도 파괴 같은데? 딱 봐도
だが、ここ、
파괴인데?
伴奏機。
処遇については。
確かにこの伝送機には、でもそれ以上かだから
わかった。
그러네. 그러니까 그건 것 같아요. 그 100%를 찍는 게 중요한 거 아닐까? 넘어가는 거 없어?
錬金術には
残しておけば。
私は私一人で
必要なもんは。
あんた。
대충 뭐 똑같네요.
甘やかしちゃダメ。
博士、先に行くわね。
<laughs> これが
はーい。
今行く。
에이, 설마 근데 엔딩 크레딧 또 스킵 안 되는 거 아니야? 2회차인데? 에이.
에이, 눈치껏 스킵 있어야지. 에이, 설마. 에이, 안 되는데? <laughs> 호호호 호호호.
雨上がりの大地に夜と朝重なったグラデーションスカイ、そっと舞い降りてきてささやく忘れないでいてと。
야, 이 새끼들아! <laughs> 장난해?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거 79,800원인가? 아, 지금까지 유미아의 아틀리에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게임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時計の針に乗せ。